예, 반갑습니다. 그 바쁘신 가운데 직접 방문해 주셔서 이런 간담을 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주호영 대표님 지역 현안도 너무 잘 아시고 방금 다 지적을 해 주셨는데 저들도 SOC 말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과거보다는 SOC가 좀 줄어들고 다른 분야가 많이 늘었다고 기재부에 가니까 이야기하더라고요. 통상 경북에서 가지면 SOC만 잔뜩 들고 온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오죽하면 SOC 들고 왔겠느냐. 이거 다 전문가들 계시는데 다른 데는 SOC 끝났는데 우리는 SOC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뭐 땅이 넓은 것도 있지만은 어려운 사정도 있었는 걸 알지만 그동안 너무 점잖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에도 SOC 외에 많은 것을 이제 담아놨습니다. 담아놨으니까 이종배 정책위장님, 우리 지역에 대해서 많은 이해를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면서 추경호 간사님하고 또 우리 예결위 의원님이 대구 경북 합쳐서 네 분이나 계시기 때문에 예결위 의원님과 또 여기 계시는 의원님들 각자 이미 숙제를 다 받아서 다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대구 경북이 특히 경북이 우리나라 인구 통계 처음 냈을 때 49년도 인구 통계 처음 냈으면 그때 16%였습니다. 우리나라 전체에 2016만 명 중에 321만 명이 경북 인구였습니다. 지금은 대구 경북 합쳐도 10% 미만입니다. 10% 미만. 그 한 6%가 줄었습니다. 그 5천만의 6%는 300만이 줄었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본전을 찾으려면 300만을 찾아와야 되는데 그런 대구 경북이 정말 더 힘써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GDP도 우리가 95년도 GDP가 한 10%가 좀 넘었는데 지금은 한 8.7%밖에 안 됩니다. 그 정도로 우리가 자꾸 줄어들고 있고 예산도 2017년도에 나라 예산이 400조입니다. 400조일 때 우리 정부의 예산을 받은, 그러니까 우리 요청해서 받은 예산이 5조가 됐습니다. 그런데 정권이 바뀌어가 2018년 바로 3조 2천억으로 죽고 그다음에 19년도 3조 2천억 되고 작년에 겨우 4조대를 넘었었습니다. 4조 한 1,500억 정도 됐는데 금년도로 5조를 넘기면은 나라 예산이 400조에서 155조가 되는 555조가 됐는데 우리가 받아오는 예산은 물론 복지 예산 이거 빼놓고 우리가 요청했는 예산 이거는 그 과거보다도 155조가 늘은데도 더 적어졌습니다.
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저들도 반성을 많이 하고 준비를 하고, 그래서 저는 작년도부터 TK 패싱이나 말은 없다. 우리가 노력을 더 해야 된다. 반성을 하면서 막 적극적으로 뛴 결과 작년 올해는 조금은 좋아졌습니다만 아직도 배가 많이 고픕니다. 우리 여기 계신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이 적극 도와주시는데 특별히 오늘 말씀드린 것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도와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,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우리 지역을 다 아시고 특히 이종배 정책위장님도 지역 출신 아니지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분이니까 잘 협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. 대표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